안녕하세요. 정치불판입니다. 요즘 여론조사 결과 조금 흥미로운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2주 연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는 건데요. 최근 발표된 조사에 따르면 이재명 대통령의 긍정평가는 56.7%, 부정평가는 38.7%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이전 주보다 3.7%포인트 상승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이 상승세의 배경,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크게 세 가지 이유를 꼽습니다. 첫째, 외교 성과입니다. 한일 관계 복원, 미중 외교 조율 등에서 실리 외교로 돌아왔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죠. 특히 일본과의 정상외교 복원은 보수층 일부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둘째, 경제 메시지의 전환입니다. 민생 최우선, 성장 중심이라는 기조가 국민에게 조금씩 신뢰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물가 안정, 고용 유지, 수출 회복 같은 구체적 목표들이 실행되는 정책으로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죠. 셋째, 야당의 약한 공격력도 한몫했습니다. 야권이 내부 갈등과 리더십 논란으로 흔들리며 상대적으로 대통령의 리더십이 부각되는 효과를 낳았다는 분석입니다. 물론 이 지지율 상승이 안정세로 이어질지는 지켜봐야 합니다. 경제 불확실성과 복지 재정 논란 같은 난제들은 여전히 남아 있으니까요. 하지만 분명한 건 이재명 대통령이 최근 들어 위기 관리형 대통령에서 행동하는 대통령으로 이미지 변화를 성공적으로 이뤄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정치의 흐름 다시 달궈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 상승세 일시적 반짝일까요? 아니면 진짜 회복의 신호일까요? 오늘도 불판 위가 꽤 뜨겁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요. 정치불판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내일의 불판도 계속 지켜봐 주세요.